이스라엘의 제오 대 사사 기드온에 관한 얘기입니다. 기드온에 대해서는, 기드온의 무용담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겨우 삼백 명 군사로 미디안 적군을 무려 십삼만 오천 명이나 섬멸한 사사가 바로 이 기드온 아닙니까? 음, 그런데도 사실 이 기드온에 대한 평가는 그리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가 큰 공적을 남긴 사사기는 하지만은 또 그에게는 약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허물도 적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럼 먼저 기드온에 관한 서론적인 말씀을 몇 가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평안할 때, 우리의 삶이 태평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 더 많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드온의 역사, 기드온의 그 사적을 우리가 상고하면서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바로 그겁니다. 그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막대기로 누구를 동원하십니까? 미디안 족속을 사용하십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압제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안은 누굽니까? 미디안 족속은 어떤 족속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이 모두 몇이었습니까? 하갈에서 얻은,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과 사라에게서 얻은 이삭이 전부였습니까? 아니요. 사실 아브라함에게는 후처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후처들에게서 난 아들이 다섯 명이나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의 후처 중에 그두라라는 여인이 있는데 그두라가 낳은 아들이 바로 미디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은 이삭과는 배다른 형제입니다. 이복 형제지간입니다. 그런 혈연 관계에 있는 이복 형제, 이스라엘과는 그런 혈연 관계의 족속인데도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힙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미디안의 횡포가 얼마나 심했던지 사람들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절 하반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디안 때문에 산에다가 구멍과 굴을 파고 또 산성을 짓고 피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또 삼 절을 보면 파종 때 나타나서 씨앗을 다 약탈해 갔습니다. 또 토지 소산을 거둘 때 나타나서 모든 수확한 곡식을 싹쓸이 해 갔습니다. 곡식뿐만 아닙니다. 짐승까지도 다 몰아갔습니다. 양이며 소며 나귀까지도 다 약탈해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번 지나간 자리는 마치 메뚜기 떼가 쓸고 간 자리와 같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이런 미디안 재앙이 왜 닥쳤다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드보라 이후에 또 타락했다는 겁니다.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참다 참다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징계하사 미디안의 손에 붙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년 동안 극심한 고통을 겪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절대 우연은 없죠. 더구나 하나님 백성에게 있어서의 우연이라는 없습니다. 어떤 고난이나 재난도 다 거기에는 뜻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일대 사사인 옷니엘 시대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다가 여호와의 진노를 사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팔 년간 종살이를 했습니다. 또 이대 사사인 에훗 시대 때도 이스라엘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모압 왕 에글론 밑에서 십팔 년간 식민지 생활을 했습니다. 제사 대 사사인 드보라 때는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여호와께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셔서 무려 이십 년간 착취당하며 압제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드보라와 그의 군대 장관인 바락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사십 년간 태평성대를 누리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드보라가 죽고 다시 통치 공백이 생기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지금은 미디안에게 벌써 칠 년 동안 고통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보십시오. 우연한 고난은 없잖아요. 루이스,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저명한 설교가는 고난은 하나님의 가장 큰 메시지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당신의 자녀들에게 전달하기 위한 큰 수단이 이를테면 역사적, 현실적 고난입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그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달아날 때, 하나님의 뜻을 무참하게 저버릴 때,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섬길 때 항상 다른 나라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난당할 때 그 고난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속히 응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미디안에게 고난당할 때 칠 년 만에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일 년 만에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면 고통을 덜 당했을 텐데 칠 년 만에 뉘우쳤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사사시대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참 딱하고 답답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똑같은 오류를 기계처럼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를 보면 어떤 대목에서는 정말 우리가 봐도 분통이 터집니다. 아무리 인간이 망각의 동물이라고 해도 어쩌면 이렇게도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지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들을 깨닫게 하시려고 징계하시고 또 그들이 깨닫고 늦게라도 회개하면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사사를 세워 그들을 구출하셨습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엉뚱한 삶을 살다가도 회개하고 뉘우치며 부르짖으면 한 번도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가장 적절한 사사를 세우셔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하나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이렇게 고난을 당하다가 팔 년 만에 혹은 십팔 년 만에 혹은 이십 년 만에 혹은 오늘 본문처럼 칠 년 만에 부르짖어서 여호와의 응답을 체험하는 것보다는 평소에 늘 기도하고 깨어있음으로 여호와의 징계를 피해 사는 인생이 훨씬 더 복되고 아름답다는 거죠. 음, 자동차를 관리할 때 어떤 분은 꼭 고장이 난 다음에 가서 수리를 하죠. 사후에 가서 비싼 돈 들여 수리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그 차를 점검합니다. 사전에 큰 탈이 없는데도 뭐 정비공장에 들어가서 정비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돈도 덜 들고 고생도 안 합니다. 사고가 난 뒤에 항상 문제가 음, 발생한 뒤에 차를 수리하는 경우는 시간도 돈도 더 많이 듭니다. 마음고생도 더 많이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사후에 수리하기보다는 사전에 정비하는 쪽이 훨씬 더 복됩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게 화가 닥쳤을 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하기보다는 평소에 내 삶이 평탄하고 순탄할 때 자기의 영성을 잘 점검하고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지 않는 게 지혜롭다는 거죠. 복되다는 거죠. 훨씬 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죽을 고생을 하다가 맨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그러면 또 거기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사사를 세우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러나 그들은 이미 다 거덜이 났습니다. 참 미련하다는 거죠.
평소에 어려움이 오기 전에, 징계가 닥치기 전에 자기 신앙을 잘 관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했더라면 그런 변을 당하지 않아도 좋았을 것을. 항상 이스라엘은 음, 사전에 정비하는 형이 아니고 사후에 수리하는 형으로 가다가 큰 아픔을 겪고 고통을 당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요즘 별 탈 없이 지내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들의 신앙과 영성을 점검하고 바르게 관리할 때입니다. 부디 사후에 매달리는 수리형보다는 사전에 <clears throat> 점검하고 늘 근신하는 정비형의 신앙인이 되시기를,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용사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상에 각인된 기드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용감한 사람, 람보 같은 전사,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기드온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대단히 내성적이고 조금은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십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십일 절 하반절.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소명을 받기 위해 소명을 그 받으려고 하는 음, 그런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전달하기 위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갔을 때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몰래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대범한 장부라기보다는 그저 소시민이었습니다. 범인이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졸장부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너는 가서 미디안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하자 기드온이 뭐라고 했습니까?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회피했습니다. 나는 그거 못합니다. 그런 일을 하기에는 나는 너무나 작은 자입니다. 보잘것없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자가 포기하지 않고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렇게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소명을 받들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은 너가 비록 스스로 말한 것처럼 극히 약하고 가장 작은 자일지 모르지만 장차 하나님이 너를 큰 용사로 쓰실 것이다. 너를 하나님이 큰 용사로 만들 것이다. 그런 약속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약하고 소극적인 사람이고 비겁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를 새롭게 하시면 일개 졸장부도 하나님 백성의 위대한 지도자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큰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큰 용사가 됐잖아요. 삼백 명 군사를 이끌고 메뚜기 떼 같은 미디안군을 다 섬멸했습니다. 정말 전설적인 존재가 됐죠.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모습을 내려다보며 지레 실망하거나 함부로 포기하거나 하나님의 부름에 겁없이 사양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기드온의 고백처럼 나는 약하고 나는 가장 작은 존재지만 하나님은 크시고 하나님은 음, 위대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면 뭐든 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순종하는 게 옳고 맞다는 겁니다.
기드온을 보십시오. 비겁해서 겁이 많아서 밀을, 밀타작을 어떻게 포도주 틀 안에서 합니까? 작은 공간 안에서 갇혀서 숨어서 합니까? 원래 마당에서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랬던 사람입니다. 음, 우리 므낫세 지파는 볼품이 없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약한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 민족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미디안군을 몰아낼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그런 일은 못합니다. 그랬던 사람인데 이스라엘 역사에 또 하나의 신화를 썼습니다. 신화를 기록했습니다. 주님이 올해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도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큰 용사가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작고 가장 나약한 우리를 통해 당신의 큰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드온의 이야기, 기드온의 역사를 통해 용기를 가집시다. 힘을 냅시다. 나는 약하나 주님은 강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자 하시면 과거 기드온 삼백 명 용사처럼 얼마든지 기적을 만들고 신화를 쓸 수 있다는 사실을 시인하며 확신합시다. 그래서 다 주님의 큰 용사들로 새로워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